너무 유명하신 분을 만나서
내가 내가 맞게 보고 있는 건가?
실감도 많이 안 나고
너무 진짜 너무 재밌었고
상상도 못해서 <laughs> 진짜 약간 많은 걸 얻어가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더 성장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준 게 아닌가.
현재 필드에서 뛰고 계시는 분이 오셔서
확실히 이번에 좀 확신이 좀 선.
정말 많이 도움이 됐고 너무 감사하고
그래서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더 드는 거예요.
못하는 건 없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